안녕하세요, 다트라이더입니다. 오늘 밤에는 당근 거래를 하러 바이크를 끌고 나가고 있어요. 요즘 걔가 캠핑에 빠졌다고 말씀드렸는데, 캠핑에서 이제 사실 물거리여서 뭐 카누 같은 거 그냥 커피 마셨었는데, 와이프가 카누가 맛이 없다 그래서 드립 커피를 한번 해볼까 하고 찾다가 그 스탠리에서 나오는, 스탠리라는 회사는 그 보온병이나 뭐 캠핑용 컵 같은 거 그런 거 많이 제작하는 회사인데요. 흔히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물통, 워터 저그나 뭐 이런 것들, 텀블러, 아이스박스 이런 거 다 스탠리 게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그 스탠리에서 나온 드립 그 하는 장치, 여과 장치가 있는데, 그게 인터넷에서 최저가로 사서 뭐 배송비까지 한 3만원 조금 넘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살려고 딱 보고 있는데 당근에서 2만원이 뜨는 거예요. 동네 인근에서. 그러면 뭐 빨리 받을 수 있고 새 제품이니까 10,000원 개이득이죠. 그래서 어차피 핑계 삼아 반빨이도 할 겸 바이크를 끌고 나왔습니다. 집에서 멀지 않은 곳이라 재미죠, 뭐 재미. 그까짓 한낮 10,000원 따위 매우 소중하죠. <laughs> 요즘 당근 거래에 제가 푹 빠져 있어요. 인터넷에서 막 사무실에서 안 쓰는 것들 다 찾아가지고 당근으로 팔고 있는데, 짐 정리도 되고 돈도 생기고 이것저것 뭐 그 안 쓰는 물건들 이렇게 팔다 보니까 쏠쏠하게 수입이 돼요. 이번 달만 당근으로 판매한 금액이 한 50만원 되는 것 같아요. 완전 꽁돈 생긴 기분입니다. 요즘 본업도 잘 안 되는데 매장에 일도 별로 없는 편이라 소중한 50만원이 생겼어요. 많이 쌀쌀해졌죠. 오늘부터 날씨가 좀 풀렸다고 하는데, 그래서 저는 이 정도 날씨가 딱 좋은 것 같아요. 겨울장갑 꼈어요. 겨울장갑. 그리고 가죽 자켓 입었고요. 저는 이 정도 날씨를 참 좋아하는데 뭐 추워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은. 본네빌은 열선이 있어서 본네빌은 열선이 있어가지고, 여기 땅 왜 이래? <gasps> 자빠질 뻔했어. 공사하고 나서 땅을 덮어놓질 않아가지고 땅이 울퉁불퉁해요. 정신 그냥 놓고 타다 보면 저런 데서 그냥 핸들 꺾여서 확 자빠집니다. 여기는 싹 공사해가지고 싹 지금 깨끗하게 해놨네요. 저 앞에 부분이 땅을 덮어놓질 않아가지고 길이 패여 있었어요. 핸들이 훅 돌아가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핸들 본네빌엔 열선이 있어서 손 시려운 게 좀 덜하니까 아무래도 열선이 있다고 손이 아예 안 시렵진 않아요, 여러분. 근데 아무래도 없는 것보다는 100배 1000배 낫습니다. 저 차 왜 이렇게 눈부시지? 이 차 뭐야, 이쁘다. 역시 이쁘면 벤츠구만. AMG네. <clears throat> 암그. 저스라이더님 차 사셨던데 그거랑 비슷한 건가? 저스라이더님 요즘 유튜브는 안 하십니까? 돌아오시죠. 그립습니다. 아재 말투로 그리웁니다. 예. 아저씨 나 먼저 갈게요. 우후. 이 가죽 자켓은 내가 진짜 아끼는 거라 이거 입고는 절대 자빠지면 안 돼. 저번에 슬립했을 때 진짜 아끼는 가죽 패딩 그거 입고 자빠져가지고 가죽 패딩 팔 다 찢어지고 너무 속상해요. 근데 아끼는 가죽 자켓은 진짜 아껴야 돼서 절대 넘어지고 싶지 않아요. 바이크 타시는 분들 대부분 라이딩 기어 좋은 거 많이 입으시죠. 벨스타프도 입으시고 이것저것 많이, 홀리 프리덤? 그것도 괜찮고, 가죽 자켓 라이딩 기어들 좋은 거 이쁜 거 많죠? 저는 근데 이렇게 꼭 메이커가 아니더라도 디자인을 보고 옷을 사기 때문에. 뭐야, 연인끼리 앞에서 이렇게 만나서 끌어안는 줄 알았네. 살짝 부러울 뻔. 내 앞에서 영화 찍는 줄 알고. 출발. 길에 왜 물이 이렇게 뿌려져 있지?
타이어 공기압 좀 한번 봐야겠네요. 본지 얼마 안 되긴 했는데 날씨가 추워져서 공기압이 좀 빠졌을 가능성이 있어요. 겨울에는 공기압 체크를 한 번씩 해주셔야 돼요. 온도가 떨어지면 자연스럽게 타이어 공기압이 적어집니다. 그럴 때 좀 짱짱한 걸 원하시면, 저거 다리야? <gasps> 뭐야, 레드문이야? 네, 짱짱한 걸 원하시면 공기압을 한번 체크해 주시는 게 좋아요. 날씨 추워지면. 그 정도는 이제 자동차든 바이크든 기본 상식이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원래 이쪽에서 들어가는 건데 전혀 못 찾겠는데? 가볼까? 이런 게 없었는데 예전에는. 와, 완전 신도시가 됐구나 여기. 어찌 어찌 찾았습니다. 역시 난 길눈이 어둡지 않아. 107동. 우와, 쇼탄 쇼탄 쇼탄. 어우, 고배기량 바이크들 뭐 트라이엄프는 쉬운 편이지만 이렇게 쇼턴이 어렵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잠시 뒤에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스탠리 커피 드리퍼 당근으로 직거래했습니다. 개이득 10,000원. 여과지가 없이 지금 당근 소리 들리셨죠? 평가해 주시는 것 같아요. 여과지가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 더 좋은 것 같아요. 사이드백이 있으면 그래도 이 정도 크기는 들어갑니다. 안전하게 달릴 수 있어요. 나도 평가해주고 가야지. 최고예요. 네, 당근은 바로바로 거래 후기를 남겨주는 센스. 이제 집까지 가면 됩니다.
출발. 여기서 내려가는 길이 지하주차장 가는 길인데? 이런 경사로가 잘못하면 꿍하기 좋아요. 나가는 길이 아니네. 그 유튜브 영상 같은 거 보시면 이 경사에서 차 돌리다가 꿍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경사하실 때 특히 균형 잡는 거 발로 디디려고 하지 마세요. 버프가 입에 걸려서. 경사에서 발로 디디려고 하시는 거 진짜 위험한 행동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 수평에 있을 때는 발로 어느 정도 디디어지는데 이 경사에서는 바이크 무게가 220, 30kg인데 내 몸무게까지 섞여 있잖아요. 한 300kg 된다 칩시다. 그거 한 발로 지탱이 될 것 같지만 안 돼요. 300kg인데 한 발로 지탱을 한다. 뭐 되는 사람도 있겠지만 무릎이 단단하고 다리 힘이 좋으신 근육, 다리가 길고 이러신 분들은 되겠지만 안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경사에서 절대로 다리를 디뎌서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균형으로 살살 가셔야 돼요. 아까 레드문 못 보셨죠? 저 앞에 레드문이 지금 있어요. 저 보이시나 레드문? 와, 엄청 이쁜데. 예, 저 레드문입니다. 보름달은 아닌데, 예, 멋지게 있습니다. 이 커피숍 한번 와봐야겠네요. 이렇게 큰 커피숍이 생겼다고 여기에? 인구가 엄청 많아졌다는 얘기네. 응? 내 차랑 똑같다. 제 차는 이거 흰색인데요. 여기 위에 루프 박스 렉스턴 써있는 거 저도 저거 올렸어요. 저번 주에. 아, 저번 주다. 지금 월요일이니까. 저번 주 무슨 요일날 올렸지? 며칠 안 됐어요. 하여간 일주일이 안 됐습니다. 저게 얼마인 줄 아세요, 여러분? 150만 원이에요. 어마어마하게 비싸죠? 150만 원이면 세상에 바이크에다가 할 수 있는 게 머플러도 할 수 있고, 와 씨, 150만 원을 저기다가 태웠어.
캠핑을 다니는데 제가 주로 바이크, 평상시엔 바이크로 이동하니까 차는 잘 안 써요. 근데 렉스턴, 지포 렉스턴 사고 나서 가장 만족스러운 게 캠핑 갈 때 공간이 많다는 건데, 그래도 또 4인에다가 애들 둘이니까 4인 가족에다가 위에 그 위에 뒤에 뭐 리빙실에다가 난로까지 있으려면 부족하더라고요, 자리가. 특히 침낭 4개만 해도 공간을 어마어마하게 차지해서, 야, 저걸 하나 올려서 침낭만 들어가도, 침낭하고 의자만 올라가도 이득이겠다. 그리고 저걸 달았거든요. 너무 좋아요. 중형 소나타 트렁크가 510리터인가 그렇답니다. 근데 제가 루프 박스가 650리터예요. 거기다 일체형이라 천장에 거의 완벽하게 붙는 구조라서 저걸 달아도 차 높이가, 렉스턴이 원래도 높지만 저걸 달아도 2.1m가 채 되지 않아요. 몇 미리 모자라. 그러니까 어지간한 지하주차장, 뭐 마트 다 다닐 수가 있어요. 루프 박스를 달고도. 가장 좋은 점이죠. 많이 실리고 다 다닐 수 있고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거를 달아놓으니까 뒤에가 아무래도 많이 실어 놓으니까 뒤에 스프링이 좀 처지더라고요. 아무래도. 그래가지고 오늘은 가서 그 차 스프링을, 뒤 스프링을 좀 교체할까 하다가 제 다니는 이제 뭐 오프로드 하시는 사장님한테도 물어보고 또 쌍용 렉스턴 전문 취급하시는 또 사장님이 인근에 계셔서 물어봤는데 그 스프링을 바꾸려고 그랬더니 35만원 달래요. 그래서 35만원을 더 투자해서 차량 높이를 맞출 것이냐, 앞뒤 서스 처짐 높이를 좀 맞출 것이냐 했는데, 그 렉스턴 이 쌍용 자동차 동호회의 거장이신 가로등이란 분이 계신데, 그분께서 전화 받으시더니 우레탄 완충기를 끼워라. 얼마입니까? 그냥 달아줄게 오세요. 가서 그냥 무료로 달고 왔습니다. 차마 빈손으로 가긴 뭐해서 비터 500 한 박스 사가지고 갔습니다. 완충기도, 우레탄 완충기도 살려면 돈 10만원, 장착까지 하려면 돈 10만원 줘야죠. 그래서 그냥 얻어왔어요. 그리고 달고 났더니 앞뒤가 높이가 똑같이 맞아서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짐 많이 실려 있는데 확실히 이 겨울 장갑은 조작감이 좀 떨어져요. 가죽이 두껍고 안에 기모 처리 같은 것들이, 신슐레이터 소재 같은 것들이 들어있어서 두께를 두껍게 해서 따뜻하긴 한데 아무래도 조작감은 좀 떨어집니다. 트라이엄프 T120 시트고 물어보시는 분들 가끔 계신데 제 키가 177 정도 되거든요. 옛날엔 7이었는데 다시 재면 사실 176이에요. 나이 먹고 1cm 정도 줄었어요. 근데 그냥 177이라고 얘기하고 다녀요. 내가 실제로 경험한 키니까. 근데 뒤꿈치까지 아주 편안하게 양발 닿습니다. 전혀 조작에 문제없고 후진할 때 전혀 문제없어요. 아주 편합니다. 가자! 가자! 너 이렇게 오지 마. 내 자리야. 가슴은 시원하고 손은 따뜻하고 아주 좋습니다. 이대로 집에 들어가기가 조금 아쉬울 만큼 좋습니다. 우후. 네, 오늘 본네빌 타고 당근 거래하기 어떠셨나요? 물건 사러 나오셨던 분도 바이크 타고 오셨네요 하면서 여자분이셨는데, 젊은 여자분, 학생 같아 보이는 여자분이셨는데 바이크 타고 오셨네요 하면서 관심을 가지시더라고요. 바이크 타고 중고거래하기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오 깜짝아. 바닥에 뭐 있었어. 돌멩이 같은 거. 왜 길이 이렇게 안 좋지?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